자, 일 점 오 룸입니다.
에? 선생님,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인데요.
일 점 오 룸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대박이네 이거.
어, 저기요, 거의 지금 갇히신 거 아니에요?
우리 그냥 갈까?
왜, 왜, 왜?
안녕히 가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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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까? <laughs> 일단 들어가 보자.
어, 일단 들어갈까?
어, 들어가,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어. 안녕하세요, 그때 그 부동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죠.
저희가 원래는 이제 시세 정보 전달 영상을 많이 주로 찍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슬픈 현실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화나는 일이 많았습니다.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그래서 기상천외한 방들, 아 이런 방도 있어? 이런 느낌의 집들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 저희가 찍었던 거는 계약을 할 수 있는 집, 번외로 찍는 거는 계약 말고 그냥 진짜 웃음으로만 볼 수 있는 집, 그런 집을 찍어볼까 합니다. 금요일은 항상 시세정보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남은 시간에 최대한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고,
어쨌든 시세 영상이 아닌 만큼 다른 영상들보다는 좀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웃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촬영하고자 하는 거니까
웃음이 나올까? 탄식이 나올까?
<laughs> 그래서 가격이랑 <laughs> 위치를 공개를 안 하는 거야.
어.
더 열받을 수도 있어.
자, 웃음을 주는 그때 그 부동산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구독! 구독!
저요? 저요?
자, 오늘 특집이잖아, 순우야?
첫 집부터 장난질이냐?
아니, 지금 하지 말고 나가라고. <laughs> 첫 집부터 장난질이냐고 해, 알았지?
아, 이 집이야?
기상천외한 집이잖아. 지하로 가야지, 당연히.
벌써부터 웃음이 안 나고 화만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약간 감옥 같아. 어? 감옥 같지 않아?
아니야, 들어와봐.
음, 냄새 대박이다.
너무 좋지?
여긴 창문이 없나 봐.
창문 있지, 여기. <laughs> 환풍기가 짝으로 돼 있다. 진짜 기상천외한 집 첫 집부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 점 오 룸입니다.
에?
오, 벌레가 여기도 있어요. 어, 이거 바퀴벌레 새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작거든요.
아, 약간 냄새가 어렸을 때 살았던 집의 지하 창고 같은데.
나는 이 생각이 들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메이플스토리 하던 시절 있지. 피씨방 가면 담배 냄새 많이 났잖아.
어.
삼촌들 피는 거.
아.
그래도 침대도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인데요.
일 점 오 룸입니다. 등까지 다 있어요.
근데 뭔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마어마하네요.
네. 벽지가 보면은 사면이 싹 다 곰팡이야.
자세 봐봐.
내가 키가 좀 크니까 머리 단단 말이야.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되시는 분들이 오시면 되겠네.
진짜 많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시세정보 영상 찍다가 이거 찍으라니까 <laughs> 잘 못하겠다. 이런 걸 전문적으로 찍는 분들도 진짜 능력이다.
대단한... 아, 저 뭐야.
왜, 왜?
여기 거미도 있네.
곤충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동물원 식물원 온 거야?
<laughs> 그치 그치. 그래도 봐봐, 진짜 있을 건 다 있어.
얘가 다 있어.
어?
여기 다 있어, 얘네가.
오오, 저 움직인다. 저 바퀴벌레 새끼 같아 진짜. 그래도 이렇게 옷장이랑 에어컨이랑 다 있습니다. 있고요.
<laughs> 아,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잖아.
아, 이거 화장실 같은데 진짜 무섭다 여기. 일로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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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오, 변기 있다. 변기 없는 줄 알았는데.
변기 있다?
들어도 되겠지? 아, 여기 턱까지 있어, 준우야. 그 변기 여기 있고.
여기 대략적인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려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이것만으로 충분히 욕먹을 것 같아.
임대가 되긴 하나?
아, 무조건 되지.
이게 되는 거야?
지금 이 집에서 계약할 수 있는 집이 세 군데나 있어. 아, 세 군데밖에 없어.
몇 개월씩 나가 있는 거잖아.
다 살고 있는 거야. 여기 땅이 엄청 크거든? 아니, 건물이 엄청 크거든?
어...
저기 보여드렸어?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
아니, <laughs> 아니 저 구석에.
오...
와. 자, 여러분들 특집 첫 집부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어때요? 웃음이 조금 나오시나요?
아, 약간 울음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건 빨래거리?
지하로 들어오니까 덥진 않다.
땀이나 닦고 얘기해.
<laughs> 이렇게 일 점 오 룸을 저희는 받고 과연 두 번째 집은 어떨지 지금 바로 가보시죠.
창문도 밖으로 난 게 아니라 복도로 나 있던 거잖아.
환풍기 이거였네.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
구독! 구독!
저요? 저요? 아, 심하다 근데 진짜. 아, 저 솔직히 마음 먹고 나왔거든요? 집이 너무 안 좋더라도 웃음을 잃지 말자. 근데 <laughs> 그 마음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웃음을 잃어버렸어.
진짜 뭐라 할 말이 없지 않냐? 계약할 수 있는 집들 막 이런 거 보다가 이 썩다리 집 보니까
아, 진짜 이 정도라고? 약간 영상에서 안 좋은 집들 많이 봤는데 나도 아, 이게 진짜 실제로 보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구나, 그걸 느꼈어 오늘.
음. 그치. 그래도 열심히 하는 거야. 막 설레는데? 이 맛에 하는 건가? <laughs> 이런 컨셉을?
좀 참고하실 게, 병철이가 약간 좀 가학적인 거 좋아하고 고통스러운 거 좀 좋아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제가 고통스러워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웃음을 가질 수 있으면 얼마든지 더 고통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고통을 느끼러 한번 가보시죠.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이번에는 신축이야.
아까처럼 거미는 안 나오겠다.
그건 모르지.
모른다고요?
그렇지. 신축이라고 무조건 깨끗한 건 아니니까. 도로가 안 보여.
아주 기가 막히네 또.
<laughs>
노인 보호구역이라는데 글쎄요.
이 위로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산이거든요. 우리 지금 끝까지 온 거라고 보면 되고.
당연히 내려가겠죠 저희는?
그쵸? 당연하죠.
뭐지 이 칠가이는? 두 번을 내려가네요? 이 정도는 반지하가 아니고 지하 아닌가?
오, 야, 굉장히 좋습니다.
음...
샤워부스까지 있어요.
그냥 원룸에도 없는 거 아니야?
그렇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밑둥 세면대, 아, 밑둥이 없는 세면대, 거울 이렇게 깨끗하게 다 잘 들어가 있고, 아무도 입주를 안 한 것 같은 상태에 진짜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밖에 오밤중이야.
에?
<laughs> 밖에가 오밤중이에요.
하수구가 보이는데? 하수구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 한 일 년만 있으면은 담배꽁초의 성지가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무도 안 살았던 것 같아.
오, 생각보다 너무 깔끔한데요?
그쵸? 정말 좋죠? 아무도 안 살았던 것 같아.
뒤를 좀 돌아보기가 무섭다 할까요?
<laughs> 자, 뒤로 돌아봅시다 우리. 야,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썩은 것 같진 않아.
음... 연식이 괜찮아가지고 깔끔해.
생각보다. 항상 말하지만 냉장고 소음 예민하신 분 있지? 고통이야.
바로 옆에 있으니까.
<laughs> 잠깐, 잠깐 나와봐. 돌아 누워도 들리고. <laughs> 백색소음.
완전 에이에스엠알. 그치, 백색소음. 아, 근데 뭐 백색소음이 꼭 뭐 청소기 인테리어가 엄청 이뻐. 그림도 있잖아.
야, 이런 거 인테리어라고 말하는 참 당신 굉장히 긍정적이시네요.
그 암시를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물이 찰 수 있다. <laughs> 전세입자가 나가라고 표시해 놓은 것 같다. 막 이런 거 있었지. 그러니까 여기는 <laughs> 내가 수영을 한번 했었.
아, 잠깐만.
준우야, 와, 여기 제대로네. 너 나가볼래?
어, 근데 기다려봐. 이거 들고 있어봐. 나 갔다 올 테니까 어떤 게 돼야 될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나갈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야, 대박이네, 이거.
어, 저기요, 거의 지금 갇히신 거 아니에요?
카메라까지 돌아가거든요, 지금?
요, 야, 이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어, 물 떨어져요, 막.
쉽지 않습니다.
배수구가 있긴 있는데 이거 막히면은 진짜 바로 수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금액이 얼마지? 제 금액을 살짝 봐볼게요. 아, 네.
아, 대신 수영은 패시브다.
굉장히 싸요. 그쵸, 그쵸. 준호 오피스텔 높은 데 가서 찍었을 때, 아, 사람들이 다 내 발밑에 있는 것 같다. 너 때문에 우리가 벌을 받고 있어. <laughs> 사람들이 다 내 머리 위에 있어, 지금.
여기 보니까 주차장이더라고.
아, 주차장이야, 심지어 또?
어, 진짜 발밑에 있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가리면은 되죠? 가리면은 안 보이네요.
이 집은 그닥 막 그렇게 고통스럽진 않거든? 세 번째 집은 고통스러울지 안 고통스러울지 가보시죠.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두 번째 너무 좀 괜찮은데? 특집에 맞지 않는 눈을 가지고 있네.
첫 번째 집 같은 집은 너무 심했잖아.
더 재밌어 하실 수도 있다니까.
눈을 한번 정화하고 이제 마지막 터뜨리는 거지.
<laughs> 뭘 준비했길래 마지막 집.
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집은 금액대가 좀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집을 이 가격을 받는다고? 약간 이런 느낌.
저희가 영상 찍었던 집, 이제 시세 영상들을 찍잖아요? 보증금 다섯 배.
거의 뭐 오피스텔 금액이니까
음, 그쵸. 저희 첫 집은 벌레 때문에 고통스럽고, 두 번째 집은 아무것도 안 보였거든요. 불 끄면 앞이 안 보여서 고통스럽고, 세 번째는 어떤 고통을 줄지 저희한테 한번 가보시죠.
목이 좀 꺾이는 고통이 있지 않을까.
스포를 왜 해?
어! 가보시죠. <laughs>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준호, 네가 잠깐 스포했잖아. 고개가 이렇게 살짝 꺾이는 고통이라고.
아, 좀 많이 꺾이는 고통?
아, 그래? 근데 고개가 꺾이는 고통이라기보다는 지금 이 언덕들이 장난이 아니거든? 바로 저 앞에 길이 안 보이고 여기도 똑같아.
내가 올라오면서 생각이 든 거는 이거 뭔가 좀 단단히 잘못 돌아가고 있다.
봐봐. 차가 올라가는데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게 맞아? 이 경사가? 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오, 눈 오면은 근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갈 수 있겠는데,
여기서 눈 올 때 구르잖아? 바로 눈싸움 되는 거야.
약간 어렸을 때 낭만을 실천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가끔씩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죠. <laughs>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또 현관문이네?
탈출 좀 할게 일단. 잠깐 기다려.
경치도 좋고 다 좋은데 뭘까 이 싸한 느낌은?
우리 그냥 갈까?
왜, 왜, 왜?
이게 그 금액이라고?
안녕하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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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이게 그 금액이야?
갈까? <laughs> 일단 들어가 보자.
어, 일단 들어갈까?
어, 들어가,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어. 일단 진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신 것 같아요.
발자국 도장들이 왜 이렇게 많이 찍혀있어?
그래도 저희는 신발 벗어야겠죠?
에이, 이건 좀 봐줍시다. 아, 이건 아니지.
어떡하죠?
이거는 분명 이해해 주실 거야.
혼내주시면은 다음부터는 무조건 신발 벗겠습니다. 한 번만 신겠습니다.
<laughs> 곱추야, 곱추.
이 집에서는 머리가 안 닿는 데가 없어. 전부 싹 다 답니다. 오, view 죽입니다.
view는 너무 좋다.
다시 발밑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전집에서는 우리가 위로 올라와 봤잖아.
꾸부정해서 보는 거잖아. <laughs>
그쵸. 이게 바로 뭐 아니면 도, 극과 극. 레미파는 없다 내 인생에선. 왜 왜?
이쪽으로 와. 너 너무 편하게 있는 것 같아, 지금.
왜 왜? 걸렸네.
<laughs> 내가 아니, 저기서 벗어날 생각을 안 하네.
<laughs> 여기도 창문 열어보면 굉장합니다 진짜로. 지금 저 아파트랑 내 눈높이가 맞거든? 우리가 얼마나 높이 올라와 있다는 거를 딱 볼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진짜.
약간 장점과 단점은 공생한다.
그쵸 그쵸. 그리고 우리 항상 장 크기 얘기하지만 굉장히 넓은 장이 있습니다. 무려 여섯 칸.
지금 모습이 너무 웃긴데?
어, 근데 이거 잘 때 무조건 저기 가서 자야겠다.
왜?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갈 것 같은데 바로?
와, 잠깐만 좀만 쉽시다. 어, 너무 약간 벌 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 목이 너무 아파.
헐. 이렇게 다니시죠. 이렇게 보면은 방 크기는 진짜 굉장하게 큽니다. 왜냐면 이 옥상을 나 혼자 다 쓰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크기는 이 가로폭은 커.
세로폭도 크지.
이거 좀 떼가지고 높이를 좀 줬으면은.
그러면 이제 위반 건축물을 딱 지키는 거지.
아, 안 찍히려고 이렇게 지어놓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원래 보통 분들은 이행강제금을 내면서 월세 세입자 받잖아? 근데 여기는 이행강제금조차도 내기 싫다. 나는 벌금도 내기 싫고 돈만 벌고 싶다. 이건 거죠.
근데 여기가 지금 오피스텔 금액이라고요?
뭔가 준호 여기가 오 곱하기 칠 사이즈 같지 않니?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 말씀 안 했습니다. 사이즈 말한 거예요. 오 곱하기 칠.
영철아, 이쪽으로 오라고.
응? 아, <laughs> 아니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여기 있으니까.
<laughs> 거기에만 가있지 말고. 어, 아, 너 언제부터 그렇게 냉장고를 좋아했다고.
어, 냉장고? <laughs> 신축급답게 세탁기도 넣어주시겠죠?
이 뭔 개소리야!
공간은 있긴 있는데. 아, 여기 오면은 진짜 맨날 요리만 하고 싶겠다. 허리 필 수 있으니까.
<laughs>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상부장 봐봐.
와.
여성분들 화장대 서랍장 아니냐? 뭐 씻을 땐 그래도 괜찮겠네. 눈이 진짜 뽑힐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심지어 천장은 마감이 안, 제대로 안 돼 있네?
아, 이게 인테리어죠. 콘크리트 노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집에서 이런 인테리어를 쓰는군요.
좀 그런 기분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준호씨. 일단 우리가 굉장히 높은 지대에 올라와 있잖아요.
네.
근데 집도 꼭대기야. 이 세면대를 보면은 마치 하늘에 있는 비행기 안에 들어가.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굉장히 바람은 잘 붑니다.
근데 양창이면 환기가 원래 진짜 잘 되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옥탑방이라서 그런 건가 진짜 뜨거워 죽을 것 같아.
아, 뜨거!
지금 햇빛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차갑습니다.
<laughs>
네. 저 지금 지금 약간 네, 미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더워요. 오늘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고통 시리즈 재밌으셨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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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았은 것 같아요.
어.
말이 꼬이네요. <laughs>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번외편을 준비를 하긴 했지만 시세 정보 영상도 금요일마다 올려드릴 거고, 이제 이런 특집 같은 거는 최대한 화요일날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시세 정보 영상이 안 올라올 것 같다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앞으로도 저희는 모두 좋은 집을 구할 때까지 열심히 촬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